Your absurd defiance ends here, hatchling. Defiance of a thousand suns. You do not have the strength. Incineration.
안녕하세요, 검은거인입니다. 최근에 엑자일투의 새 리그가 오픈을 했죠. 적지 않은 분들이 응원해주고 계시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 와중에 오로지 본전만 파는 저로서는 거의 먼 나라 얘기 같습니다. 우리가 hack and slash 게임에 바라는 모습은 전신이 된 내 캐릭터가 화려하게 맵을 부수고 돌아다니면서 가치가 높은 아이템을 주워먹는 그런 그림일 텐데요. 비록 높은 가치 아이템을 주워먹기는 어렵지만 맵을 부수고 돌아다니는 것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이번 리그에서 육전령 벌레집 오토 bomber는 참을 수 없는 유혹이었습니다. 이전 소실속락으로 한번 써먹은 메커니즘이라 다시 하기가 꺼려지는 것도 맞긴 하지만 육전령을 사용하는 것 외에는 빌드업 방향성이 많이 다른 점화 낫질이라면 한 번은 더 해봐도 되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이번 리그에서 가장 핫한 두 개의 기재를 꼽자면 단언컨대 육전령과 인큐 stacking이겠죠. 잃어버린 하빌 반지의 벌레집 전령은 주변에 파동을 뿌려 피해를 입히는데 이게 소모값도 없어 스택만 쌓이면 빈도도 늘어나 오로지 점유만 해주면 알아서 뚝딱인 만큼 너프 전에 반드시 즐겨볼 필요가 있었죠. 여기에 더해 샅샅베렉 반지로 시폭을 사용하는데 점화와 감전 두 개를 조건 없이 높은 효율로 사용할 수 있는 엘리는 이 모든 걸 극대화시킬 수 있는 최적의 전직이죠. 이동기로 쓱쓱 돌아다니기만 해도 모팩이 저절로 터져나가고 화려함이 부족한 메인 스킬에 비해 보는 맛도 즐거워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신나게 매핑을 할 수 있는 빌드였습니다. 메인 딜 스킬인 낫질은 점화로 딜 스케일링을 하는데 중독처럼 스택을 쌓는 개념이 아니다 보니 지속피해 특유의 처참한 초반 딜량까진 없었지만 높은 딜을 뽑기 위해서는 원소가부와 치명타도 한 번은 터트려야 했고 바알 낫질의 사용을 시작으로 피 충전 개수도 계속 유지해야 하고 화염쇄도의 용암지대도 높은 점화를 기반으로 깔아줘야 해서 어느 정도의 사전 작업은 필요했습니다. 스발린을 사용하면서 두 개의 막기 확률 최대치를 올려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막기 확률을 가지는데 어지간한 피격 피해에는 충분히 입증된 성능을 가지고 있었고 추가로 지속 피해에도 어느 정도 대비가 가능할 만큼 높은 재생 수치도 가진 이번 빌드여서 안정적인 매핑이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엘리 전직 노드 화염의 형성자는 모든 피해로 점화를 걸 수 있는 만큼 물리 기반 스킬을 추가 원소 카오스 피해로 가져올 수 있는 여신의 은총과 백열하는 심장을 딜 스케일링 기재로 사용합니다. 여기에 피 충전 개수만큼 피해가 증폭되는 낫질의 특성을 이용해 별의 재를 사용해서 이 수치를 더욱 늘려주고 육전령의 코어 아이템인 잃어버린 하빌과 삿삿베렉 반지를 사용해 map clearing 능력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졌죠. 레어로 사용하는 투구, 장화, 장갑은 유저마다 다 다르게 사용했는데 공통적으로 힘지능 베이스를 사용해 높은 방어 애쉬를 챙기고 방어도 및 에너지 보호막 숙련을 이용해 갑옷의 방어도와 애쉬를 높은 수치로 가져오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빌드에 필요한 저항 스탯은 유저마다 다 다른 방법으로 채웠는데 이 부분은 개인적인 커스텀이 필요해 보였죠. 육전령과 사골렘을 사용하다 보니 스킬군 주얼에서 태고의 유대, 전권대사, 종말인도자와 같은 노드가 특히 효율이 좋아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노드였고 기생체는 유저마다 다 다른 세팅이어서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화염의 심장에 노출로 가져오는 보존의 고요까지 사용해 탱킹을 보완했습니다. 왜곡의 룬 접목을 사용하면 둘 다 무한 유지가 가능했는데 스발린의 블럭이 뚫렸을 때 거의 무조건 보호막이 있기 때문에 한방에 죽지 않을 수 있었죠. 매핑 십 점, 보스 팔 점, build cost 칠백오십 divine입니다. 벌레집 전령과 삿삿베렉, 확정 점화와 감전은 가히 맵 파괴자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의 clearing을 제공했습니다. 삿삿베렉에서 점화된 적이 터지는 피해로는 점화를 걸 수 없지만 이걸로 감전이 걸려 감전된 적이 터지는 효과로 이어지고 이렇게 터진 피해는 감전을 걸 수 없지만 점화를 걸 수 있어 이걸로 지속적인 연쇄작용이 일어나 몹핵이 많으면 오히려 더 깔끔하게 처리가 가능했죠. 이 모든 걸 벌레집 전령이 자동으로 터뜨려주기 때문에 금고런을 할 때 열어만 두면 알아서 정리되는 모습은 그동안 왜 그렇게 고생하면서 열어제꼈나 싶을 정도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했습니다. 보스전에서는 바알 낫질을 바로 사용할 수 없어 영혼 심지의 룬 접목으로 충전을 해놓고 들어가야 그나마 높은 딜량을 뽑을 시작점을 마련할 수 있었는데 원소 과부하가 제때 터지면서 높은 점화를 건 뒤에 블럭으로 인한 스발린 트리거 화염 쇄도의 용암지대까지 맛있게 깔려야 패턴 유도 스킵이 가능했습니다. 이 외에는 거의 대부분이 패턴을 볼 수밖에 없었고 스발린이 대처하지 못하는 패턴에서는 그래도 POB상으로는 우버에서도 이천만이 넘는 지속 피해로 이론적으로는 충분한 딜량을 가지긴 했구나 정도로 만족했습니다. 빌드 코스트는 총 칠백오십 divine 정도가 들어갔는데 마피를 시작으로 무기와 악의 이옵션 와처, 붉은 악몽, 삿삿베렉과 스발린 등 고가의 아이템들을 꽤 많이 사용했습니다. 바알 낫질 이십일 레벨 이십 퀄리티는 비싼 건 둘째치고 매물이 부족했고 그 외에는 큰 무리 없이 빌드를 맞출 수 있었죠. 다만 미러 티어의 아이템을 사용할 만한 부위가 없고 더 투자한다면 더블 컬업 백열하는 심장 정도인데 지속 피해 빌드인 만큼 보스 딜 조금 더 올리겠다고 몇백 딥까지 쓰는 건 아무래도 좀 꺼려지더라고요. 지난 소실 속락도 그렇고 육전령 빌드는 단점을 찾아보기 어려운 꽤 넓은 육각형 모양의 빌드처럼 느껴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은거인이었습니다.